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불레따리입니다. 저한테 영상 필터 어떤 필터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정말 <laughs> 너무 많아요. 진짜 디엠창이 터질 것 같아요. 진짜로. 그만하세요 이제. 저는 필터를 일절 쓰지 않습니다. 저는 캠코더를 쓰고 있고요. 그래서 한 번쯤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캠코더 정결 영상을 찍어야겠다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어요. <laughs> 바로 저희 캠코더 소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짜란! 터치를 할 수가 있어. 이런 식으로. 오래 썼던 캠코더예요. 제가 제일 많이 쓰는 캠코더가 있어요. 저는 육 밀리미터 캠코더를 쓰거든요. 짜라란, 짜라란, 영롱하지? 요게 이름이? 이름이 어딨죠? <laughs> 이름이 여기 있네요. <laughs> 이름이 티알디씨알 티알브이 이십이입니다. 제가 요 캠코더로 찍을 때마다 그 팔로워분들이 어떤 필터 쓰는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. 필터 아니고요. 어, 아주 잘 쓰고 있어요. 전 번개장터에서 구입을 했고 요거는 이렇게 배터리가 있어야 돼요. 배터리를 항상 구비를 해놓고 있어야 한다. 이 친구 굉장히 예민한 친구이기 때문에 조금만 까딱하면은 진짜 바로 저기 수리센터 가야 되거든요. 요거는 육 밀리미터 캠코더이기 때문에 이런 테이프가 항상 있어줘야 돼요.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어떻게 숏폼을 찍었는지 저의 고생을 좀 <laughs> 알아주세요. 이거 테이프 낄 때랑 배터리 낄 때 너무 힐링되거든요. 그 소리를 제가 들려드릴게요. 요거를 이렇게 껴요. 나오면 테이프를 이렇게 이러면 이제 준비가 된 거예요. 약간 요런 식으로다가 이런 느낌입니다.
그리고 잠시 후 모습을 드러낸 오늘의 주인공.
캡처하는 게 또 굉장히 <laughs> 번거로워요. 그냥 여러분 사지 마세요. 왜냐면 요거를 이제 캡처를 해야 되는데 저는 맥북을 쓰기 때문에 아이무비로 캡처를 하거든요. 그 캡처를 하려면 또 이런 선들이 있어야 돼요. 하나, 둘, 세 개 여러분. 네 개네요. 요거는 제가 테크노마트에서 다 구입을 했어요. 테크노 요렇게만 해도 한 이십만 원이 나가요. 음, 너무 번거롭다. 나 또 프로페셔널 하니까 약간 요 정도는 저한테는 큰 어려움이 아닙니다. 요거 캡처하는 방법은 캠코더 맥북 캡처하는 방법이라고 치시면 아주 친절하게 설명이 다 나와 있는데 요거 구매하는 것만 조금 힘들어. 음, 하지만 저는 앞으로도 계속 이 육 밀리미터 캠코더를 쓸 것 같아요. 왜냐면 너무 그때 감성이 미쳤어. 두 번째 캠코더는 요겁니다. 짜라란. 요거는 조금 조금 시대를 타고 올라왔다. 이것도 너무 편한 게 터치로 되어 있어요. 이렇게 터치를 할 수가 있어. 이런 식으로. 요거는 약간 이런 느낌.
안녕. 이거 너무 좋은 게 여기 포토라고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사진을 찍을 수 있거든요. 요거는 아이브이아이에스 에이치에프 엠 사십삼. 요걸로 제가 미국에서 정말 요긴하게 영상을 정말 많이 찍었다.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제일 오래 썼던 캠코더예요. 이건 제이브이씨고요. 이름이 너무 어려워. 그냥 제가 써놓을게요, 여기에. <laughs> 이것도 제가 한번 촬영을 해서 보여드릴게요. 요거는 비교적 약간 깨끗한 그런 느낌이거든요. 이건 제이브이씨 캠코더입니다. 제이브이씨 캠코더. 이거 한 오 년은 된 것 같아요. 제가 이거 정말 너무 잘 쓰고 있고 너무 신기하게 고장이 안 나요, 여러분. 조금 해가지고 아주 잘 요긴하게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게 뭐냐면 아이폰 에잇이에요. 요즘 제가 아이폰 에잇을 잘 사용하고 있어서 이렇게 유튜브를 촬영하게 됐는데 어때요? 너무 예쁘죠, 지금? 진짜 아이폰은 카메라 개발을 좀 멈추셔야 해. 어, 그 아이폰 감성 뭔지 아시죠? 지금 딱 이거거든요. 음, 너무 이쁘게 나오는 것 같아. 아, 진짜 진짜. 이걸로도 제가 어, 앞으로 촬영을 많이 할 것 같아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립니다. 근데 요거 아이폰 에잇의 단점은 밤에는 영상이 잘 안 보이더라고요. 해가 들어올 때 찍어야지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. 어, 잠깐만요. 어, 나 오랜만에 롱폼 촬영했더니 지금 당이 떨어지네. 와우. 그래서 지금까지 이렇게 저의 캠코더를 추천을 해드렸습니다. 어떻게 좀 궁금증이 풀리셨나요? 저기 뭐냐, 저 맛 잘 나오잖아. 저기 앱 같은 거 깔면은 막 나오고 그러더만요. 예. 그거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다. 음. 저처럼 이렇게 번거롭게 하지 마시고요. 아, 날씨가 좋네요. 지금까지 불레따리였고요. 다음에 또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